잠시만요. 조금만 집중해 주세요. 오늘의 핵심 이슈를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게 정말 흥미로운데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시장 분위기는 거의 뭐 금리 인하 온다 이거였잖아요.
그랬죠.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이는 분위기였죠.
근데 지금은 믿기 어렵지만 전문가 열아홉 분 전원이요. 만장일치로 동결이래요. 대체 한 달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바뀐 걸까요?
음, 한마디로 한국은행이 덫에 걸렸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덫이요?
네, 금리를 내리자니 환율이 터질 것 같고 그대로 두자니 부동산 시장이 걱정되는 그야말로 진퇴양난에 빠진 거죠. 실제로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니까 음, 절반 이상 오십이 점 육 퍼센트가 부동산 시장 불안을 꼽았고요.
아, 역시 부동산이군요.
네, 그리고 거의 나머지 절반 사십칠 점 사 퍼센트가 고환율 부담, 이걸 금리 동결의 핵심 이유로 지적했습니다.
고환율 문제. 아, 정말 심각하죠. 저도 자료 보고 깜짝 놀란 게 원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을 수 있다. 여기에 전문가 팔십삼 점 삼 퍼센트가 그렇다고 답했더라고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금리를 묶어두는 게 환율 방어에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돈이라는 게 결국 뭐랄까 더 높은 수익을 좇아서 움직이는 거니까요. 만약에 지금 우리가 금리를 내려버리면 외국인 투자자들 눈에는 한국 자산 매력이 그냥 뚝 떨어져 보이는 겁니다.
아, 매력이 없어진다.
그렇죠. 그럼 그 사람들은 원화를 팔고 달러를 사서 떠나겠죠. 이게 지금 불타고 있는 환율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니 정부가 말로만 개입하는 이른바 구두 개입만으로는 역부족이라는 분석이 나오는 거고요. 잠깐만요. 구두 개입이라는 게 정부가 우리 환율 지켜보고 있다, 가만 안 둔다 하고 시장에 그냥 경고 메시지만 보내는 거 그거 맞죠?
네, 바로 그겁니다. 실제 돈을 쓰기 전에 말로 한번 겁을 주는 건데.
지금은 그 정도로는 어림도 없다.
그렇죠. 게다가 예상보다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또 괜찮게 나온 것도 금리 인하를 망설이게 하는 요인이에요.
아, 성장률이요?
네, 굳이 경기가 괜찮은데 무리해서 돈을 풀 필요가 있냐 이런 시각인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환율도 지켜야 하고 성장률도 나쁘지 않으니 일단 금리는 묶어두자 이건데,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 환율이랑 부동산 잡겠다고 금리를 동결하는 동안에 변동금리로 대출받은 보통 사람들은 이자 부담이 계속 늘어나는 거 아닌가요?
바로 그게 정책의 딜레마인 거죠.
결국 이분들을 희생시키는 것 같다는 느낌도 좀 드는데요.
맞습니다. 가계부채 문제가 워낙 심각하니까 누구도 선뜻 금리 인하 카드를 꺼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혼란스러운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반전이요?
보통 환율이 오르면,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우리 수출 기업들한테는 좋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가격 경쟁력이 생기니까.
네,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죠. 뭐 삼성이나 현대차 같은 기업들한테는 호재라고. 근데 실제로는 다른가요?
놀랍게도 국제연구기관에서는 내년 수출이 오히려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할 거라는 정반대의 전망을 내놨습니다.
와, 감소요?
네, 전 세계적인 경기 둔화가 너무 심해서 우리가 가격을 좀 깎아준다고 해도 물건을 사갈 곳이 마땅치 않다는 뜻입니다. 과거의 성공 공식이 이제는 안 통하는 거죠.
와, 이건 정말 중요한 지점이네요. 결국 이게 단순히 이번 달 위기만 넘기자는 게 아니라 금리 정책의 큰 흐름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로 읽히는데요.
맞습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이번 설문에서 전문가 네 명 중 한 명꼴로 사실상 금리 인하 사이클은 끝났다고 봤어요.
인하 사이클이 끝났다.
네, 내년 사월에나 첫 인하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가장 많긴 하지만 심지어 내년에는 인하가 아예 없을 거다, 더 나아가서 금리를 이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려야 한다는 소수 의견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곧 오겠지라고 생각했던 저금리 시대가 사실은 이미 저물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하만 기다리면서 대출이나 투자를 계획했던 분들에게는 전혀 다른 경제 현실이 펼쳐질 수 있다는 거군요. 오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불안한 부동산과 천오백 원을 위협하는 환율, 그리고 이제는 말도 듣지 않는 수출 지표까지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릴 수 없는 이유가 정말 명확해지네요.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